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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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치매 안 걸리는 가위바위보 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한번 한 번 좀
먼저 오른손부터. 자, 시작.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왼손이 오른손을 이겨야 됩니다. 자, 시작. 가위바위보. 다시 한번 시작. 가위바위보. 다시 한번 시작.
네.
여기 우리 저기 좀 이쪽에 좀 찍어주시고요.
아니 그러니까 왼손 하세요.
자, 시- 예, 시작.
그렇게 해세요. 말로.
오른손부터 왼손 해볼까요 이번에?
네.
왼손을 기준으로 해서 시작. 가위 아니, 시작.
천천히 가요.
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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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아, 선생님 헷갈리면 어떡해?
뒤로 돌아서세요. 뒤로 돌아서.
아, 뒤로 가. 그치? 뒤로. 자, 자, 왼손이 기준입니다. 시작. 가위 바위 보. 오른손이 왼손을 이겨야 돼. 시작. 가위 바위 보. 시작. 가위 바위 보. 자, 이번에 오른손이 기준. 가위 바위 보. 왼손이 이겨야 돼. 시작. 가위 바위 보. 가위 바위 보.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어, 양쪽 뇌가 건강해지면서 양손도 건강해지고 진짜 양손을 두루두 잘 쓰시는 건강하신 분들.
선생님은 치매 절대 없겠네.